Bonjour tout le monde. Comment ça va aujourd'hui? Vous êtes en forme? 오늘 컨디션 괜찮으세요? Ça va? Bon, 자, 우리 jour 12. 오늘 우리 12강에서는요. 나혼자 끝내는 프랑스어 첫걸음 12강에서는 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요. 자, 1군 우리 규칙동사 했었는데 이번에는 우리 2군 규칙동사에 대해서 함께 학습해 볼 것입니다. Voilà. 그 다음에 시간 표현도 우리 같이 한번 공부해 볼 텐데요. 여러분 오늘 우리 12, 12강 들어가기 전에요. 우리 지난 시간에 했었던 숫자 1부터 우리 최소한 60까지, 그죠? 더 좋으면 100까지 학습을 한 다음에 오늘 강의를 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Voilà. 자, 한번 우리 들어가 볼게요. 핵심 문장 익히기 첫 번째. 제가 먼저 읽고 여러분 따라하세요. Je finis le boulot. Très bien, très bien, très bien. 자, 여기서 우리 이군동사 우리 이제 처음으로 함께 학습해 봅니다. 우리 fini 되는데요. 우리 뒤에서 이제 활용 볼 것이고요. Je finis le boulot. Boulot 같은 경우에는 우리 일이 됩니다. 그죠? 우리 보통은요, 일반적으로 le travail이라 그래서 일 노동에 쓰는 표현이 있긴 한데 le boulot는요, 조금 더 우리 회화 표현이에요. 그죠? 일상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표현이고요. 자, voilà. 나는 이제 일을 마친다, 이제 퇴근한다, 그런 뉘앙스가 담겨 있겠죠. Voilà. 그래서 우리 동사 활용 finir 한번 보면요. 자, 이군 동사 우리 finir 동사 원형이 되는데요. 우리 finir를 보듯이 이렇게 어미가 ER, ER 끝나는 경우가 이군 동사인 경우가 많아요. 물론 삼군 불규 동사인 경우도 있지만은 우리 이군 동사는 다 모두 ER 끝난다는 거. 자, 그래서 규칙 활용이에요. 그래서 제가 읽으면 여러분 따라 읽으실 텐데요. 뒤에 어미가 어떻게 끝나는지, 그죠? 우리 유심히 살펴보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Je finis. Tu finis. Il finit, elle finit. Nous finissons. Vous finissez. Ils finissent, elles finissent. Très bien, très bien. 잘 따라하셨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제가 여기 빨간 펜으로 그은 것처럼요. 우리 E, S, E, S, E 때 E S S O N S, E S S E Z, E S S E N T. 자, 이렇게 우리가 동일한 규칙 활용을 합니다. 이군 우리 규칙 동사에서는요. 그래서 이것도 우리가 이왕이 이제 그죠? 우리 같이 읽은 김에 E S S E T, E S S O N S, E S S E Z, E S S E N T 이게 우리 그죠? 화음을 넣어서 읽으면서 또 암기하시면 좋겠죠. 자, 그래서 우리 finir 끝내라는 동사인데요. Je finis, tu finis, il finit, elle finit, nous finissons, vous finissez, ils finissent, elles finissent. 자, 이렇게 활용합니다, 여러분. 그 다음 넘어가서요. 자, 우리 핵심 문장 익히기 두 번째. 제가 먼저 읽어볼게요. 자, 여러분 따라하세요. Tu finis le boulot à quelle heure? Très bien. À 18 heures. Très bien, très bien, très bien. 잘 따라하셨어요. 자, 그래서요. 자, tu finis le boulot à quelle heure? 너는 일을 몇 시에 마치니? 자, 우리 à quelle heure 시간 표현 나왔어요. 몇 시에? 라는 표현인데요. 우리 quel 같은 경우에는 그죠 여러분? 우리 의문 형용사였어요. 근데 l'heure가 우리 시간이요. 여성이에요. 그래서 의문 형용사도 우리 네 가지 형태가 있었죠. 여러분 기억하세요. Quel, quel, 그 다음 남성 복수일 때 quel s, 그 다음 여성일 때도 quel avec s. 발음은 동일한데요. 형태가 우리 명사가 우리 남성 단수, 여성 단수, 남성 복수, 여성 복수 나뉘다 보니까 형용사도 의문 형용사조차도 이렇게 우리 형태가 네 가지 나뉩니다, 여러분. 그래서 시간이 여성이고 단수이기 때문에 우리 quel 여성 단수형이 앞에 왔어요. 그 다음에 à 같은 경우에는 우리 aller à 어디로 가다 할 때 썼던 전치사인데요. 시간 앞에서도 우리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몇 시에 할 때 우리 뭐뭐에 라는 표현으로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tu finis le boulot, 넌 일을 마친다. À quelle heure? 몇 시에? 그래서 너는 일을 몇 시에 마치니? 우리 이렇게 의문문을 만들 수 있겠죠. Voilà. 자, 그랬더니 à 18 heures, 저녁 8시에 끝나. 그죠? Je finis le boulot à 18 heures 하면은 좀 더 완성된 문장이 되겠지만은 우리 회화에서는 굳이 그렇게 다 지켜서 말할 필요 없겠죠. 그냥 à 18 heures, 우리 6시에 끝나. 그 묻는 것에 우리만 대답을 했어요. 그래서 à 18 heures. 그래서 자, 시간표를 살펴보면요. 자, 예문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Il est quelle heure? 우리 바로 그죠? 지금 몇 시입니까? 라고 묻는 표현이 되는데요. 우리 il est 비인칭이에요, 여기서는. 그죠? 그래서 바로 il est quelle heure? 몇 시예요? 그랬더니 똑같이 우리 주어 동사 받아서요. Il est 21 heures, 밤 9시요. 라고 대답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시계를 보면요. 이렇게 우리 12시, 그 다음에 6시, 자, 적어볼까요? 12시, 6시, 3시, 9시가 되어 있는데, 우리나라도 공식 시간은, 그죠? 저녁에, 그러니까 오후 12시가 넘어서면은 우리 새벽 1시, 2시, 3시, 4시 이렇게 이어져요. 그죠? 그 다음에 오전 12시가 지나가면은, 오후 1시, 오후 2시라고 우리는 보통 그렇게 많이 일컫는데요. 프랑스에서는요. 자, 12시가 지나가면은 오후 1시부터는요. 오후 시간대가 들어왔으면은 13시가 돼요. 13시, 14시, 이거는 15시. 그죠? 15시, 16시, 17시, 그 다음에 6시는 18시가 돼요. 이런 식으로 우리 진행이 되는데요. 그럼 밤 9시는 어떻게 되실까요? 밤 9시는 우리 바로 21시가 되겠죠. 밤 10시는 22시, 11시는 23시 이게 진행된다는 거. 그래서요, 프랑스 시간으로는요, 우리가 il est quelle heure, 몇 시야? 그러면은 오후 3시야 라고 했을 때요. 우리 두 가지 표현을 쓸 수 있어요. 첫 번째는요. 첫 번째는 une heure, une heure d'après-midi. 오후, d'après-midi, 우리 오후를 붙여줘서요. 오후 1시야. 혹은 바로 il est 13 heures. 그래서 13시야 이렇게 우리 대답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14시야 라고 하지 않죠. 그죠? 우리는 2시야 혹은 오후 2시야 라고 하는데요. 프랑스는 이런 또 하나의 경우의 수가 있다는 것도 생각하시면 좋겠죠. Voilà. 그래서 il est quelle heure, 몇 시에요? 라는 묻는 표현이라는 것. 그죠, 여러분? 괜찮으시죠? 자, 그래서 아까 우리 전치사 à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는데요. 자, 예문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Je finis l'école à 16 heures. 난 오후 4시에 수업이 마쳐. 다른 말로 하면 학교가 끝나가 되는데요. 그때도 뭐뭐 몇 시에 어디 어디에 가다, 몇 시에 누구를 만나다, 몇 시에 학교를 마치다. 그래서 우리 그래서 뭐뭐에 라는 우리 표현을 사용할 때요. 전치사 우리 à가 항상 사용이 된다는 거. 잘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그 밑에 보면요. Tu as le cours à quelle heure? 자, tu as le cours. 너 수업이 있니? À quelle heure? 몇 시에? 그래서 너는 몇 시에 수업이 있니? 라는 표현이 되는데요. 이때도 우리 마찬가지로 의무 형용사와 함께 à quelle heure? 그죠? 몇 시에? 라는 표현 가능하다는 거 했었어요. Voilà. 자, 그 다음에 우리 핵심 문장 익히기 세 번째. 자, 제가 읽고 여러분 따라합니다. Tu dînes à quelle heure? Très bien. En général, je dîne à 20h30. 자, 다시 한번. En général, je dîne à 20h30.
Très bien, très bien. 잘 따라하셨어요. Voilà. 자, 보면요. Tu dînes. 자, 우리 tu dînes 같은 경우에는 우리 dîner라는 일군 동사예요. 여러분, 그죠? 이렇게 우리 dîner가 되는데요. 자, 그래서 우리 저녁 식사를 들다라는 동사가 됩니다. 너는 저녁을 먹니? À quelle heure? 몇 시에? 그래서 너는 몇 시에 저녁을 먹니? 라는 우리 의문문이 되었어요. 그죠? 자, 그랬을 때요. En général, 일반적으로 말이야. 평소에 말이야. Je dîne à 20h30. 나는 8시 30분에 저녁을 먹어. 그죠? 우리 뭐뭐에 언제 8시 반에 먹어. 와서 또 전치사 à가 왔어요. 자, 그래서 우리 물론 8h du soir, 8h du soir 돼서 저녁 8시라고 우리 지시하거나 혹은 바로 20h 해서 20시로 우리 저녁이라는 거를 바로 직접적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괜찮으시죠? 그래서 우리 20h, 20시. 그래서 이게요, 숫자를 우리가 13, 14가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이거를 잠깐만 밤 9시가 몇 시더라 이렇게 계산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요, 오후 6시를 기준으로 하거든요. 오후 6시가 18시가 되니까 18시에서 보자 18시 기준으로 밤 9시니까 더하기 3을 해야지 하니까 21시, 더하기 4를 해야겠다 그러면 22시. 저는 그런 식으로 계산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숫자 계산하는 게 좀 복잡하게 느껴지신다면 중심 시간 하나 잡고 거기서 빼기 더하기를 하면은 훨씬 더 간편할 것 같습니다. Voilà. 우리 trente 30이에요. 그죠? 우리 숫자 30. 1부터 100까지 여러분 다 외우고 계시죠? 지금 우리 진도 나가기 위해서는요, 숫자는 좀 꼼꼼하게 암기하시는 편이 좋아요. Voilà. 자, 그래서요, 이제 분을 보면요. 자, 예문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l est 19h20 minutes. 혹은 회화로는요, 우리 그냥 il est 19h20 이라고 하는데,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죠? 우리 18시를 기준으로 한다면 저녁 6시에서 7시니까 더하기 1만 하면 돼요. 그러니까 19시, 그죠? 저녁 7시가 되는데 20분 할 때 우리, 그죠? 숫자 20이 바로 따라오면 됩니다. 저녁 7시 20분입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것. 혹은 우리가 il est 7h du soir 되어서 뒤에 저녁이라는 표현을 써주면요, 바로 이제 저녁 7시입니다 라는 표현으로 사용할 수도 있어요. Voilà. 자, 그 다음에 우리 vingt 아까 나왔는데요. 15분, 30분 같은 단위 표현은요, 우리 또 간편하게 쓰는 표현이 있어요. 같이 보면요. 자, 15분은 우리 원래 숫자 15를 넣어서 quinze, 혹은 30분은요, 숫자 30을 넣어서 trente 라고 표현하는데, 혹은 우리 간편하게요, 4분의 1이라는 표현이에요. 그죠? 자, 영어에도 비슷한 표현이 있는데요. 여기서 우리 et quart 하면은 15분이야가 됩니다. 왜냐면 60을 4로 나누면 우리 15가 나오잖아요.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문 보면요. Il est 8h15. 자, 그래서 오전 8시 15분입니다. 이렇게 가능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30분은요, 우리 demi라는 표현이 있어요. 절반이라는 표현인데요. Et demi 그러면요, 우리 또 60에 또 반을 나누면 30이 되겠죠. 그래서 et demi, 우리 demi는 우리 남성형이 있어요. 근데 시간을 기준으로 했을 때요. 시간이 우리 여자잖아요. Heure, 여자였어요. 그래서 e를 붙여줍니다. 여성형을 사용해 준다는 것도 잘 기억해 주시면 좋아요. Voilà. 그죠? 자, 우리 et는 접속사 그리고였어요, 여러분. 그래서 밑에 예문 보면요. Il est 23h, il est 23h30가 되어서 지금 밤 11시 30분입니다. 라는 우리 표현을 쓸 수 있습니다. 썼어요. 그죠? 여기서 우리 이제 좀 조심하면 좋은 거는요. 여기서 우리 et quart라나 et demi처럼 15분 우리 숫자 그대로 quinze라든지 trente, 그죠? 숫자 30을 그대로 쓰지 않는 표현에서는요. 될 수 있으면 이 그 4분의 1이나 절반이라는 표현을요. 오전 시간대에 사용하면 좋아요. 괜찮으시죠? 그래서 il est 8h15, 오전 8시 15분입니다. 자, 여기서는요. 밤 11시 30분이 왔는데 밤에 사용해도 돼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il est 11h30, 오전 11시 30분입니다. 에서 사용하는 것이 조금 더 적합할 수 있어요. 네, 주로 이게 막 문법적으로 꼭 이렇게 해야만 돼 라는 건 아니에요. 근데 실질적으로 현지에서는요. 프랑스 사람들이 et quart나 et demi가 오전 시간대에 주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듣기에도 혹은 말을 할 때도 오전 시간대에 사용하는 것이 그 사람들이 들었을 때 훨씬 더 그죠? 그것이 올바른 것처럼 느껴지는 건 사실이에요. Voilà. 자, 그 다음 전치사 moins. 자, 우리 더 적게 덜 이란 표현인데요. 전치사면서 동시에 또 부사기도 해요. 그죠? 네. 그래서 보면은 우리도 지금 10시 5분 전이야. 지금 몇 시야? 지금 3시 10분 전이야. 우리 뭐뭐 전이야 라는 표현 사용해요. 그죠? 프랑스 시간에서 똑같이 사용하는데요. 우리 moins을 넣어서요. Moins cinq 그러면 5분 전. Moins dix 그러면 우리 바로 10분 전. Moins le quart 하면은 우리 le quart 아까 4분의 1이었어요. 그죠? 그래서 15분 전이 된다는 거. 그죠? 기억하시면 좋겠죠. 우리 moins le quart. Il est quelle heure? 지금 몇 시야? Il est 10 heures moins le quart. 오전 10시 15분 전이야. 다른 말로 하면은 우리 9시 45분이야 라는 얘기겠죠. Voilà. 자, 그럼 이번에는 우리 도전 실전회와 함께 살펴볼 텐데요. 제가 읽고 여러분 따라하세요. On y va. Tu finis le boulot à quelle heure?
Je finis à 18h. À 18h. C'est bien. Et toi? Tu finis à quelle heure? Je finis à 19h30. Ah bon? Tu dînes à quelle heure? En général, je dîne à 20h15. Et toi? En général, je dîne à 18h30. Très bien, très bien. 자, 잘 따라하셨어요? 자, 처음부터 보면요. 자, tu finis le boulot à quelle heure? 너 일 몇 시에 끝나니? 퇴근 몇 시에 하니? 그런 뜻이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 우리 아까 전에 맨 처음 배웠던 우리 finir, 우리 이군 동사였어요. 그죠? 자, 원형이 어떻게 되었죠? Finir 이렇게 됐었죠. 그죠? 우리 ir를 끝이 났었는데요. 자, 어미 활용 여러분 잘 기억하고 계시나요? 이따 요점 정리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어요. 자, le boulot 같은 경우에는 그죠? 우리 일이라는 약간 구어라 그랬었어요. 자, 그래서 몇 시에 끝나니? 라고 물었더니 진아가 Je finis à 18h. 나는 오후 6시에 일이 끝나. 한마디로 오후 6시에 퇴근해. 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죠? 자, 그랬더니 à 18h. 아, 너 6시에 퇴근하니? C'est bien. 좋은걸! 이라고 얘기했어요. 폴은 일이 더 늦게 끝나나 봐요. 자, 그랬더니 진아가 Et toi, tu finis à quelle heure? 너는 몇 시에 일을 마치니? 라고 물었어요. 그죠? 똑같이 우리 같은 문장이에요. 자, 그랬더니 폴이 Je finis à 19h30. 나는 그죠? 우리 몇 시에? 19h30. 오후 7시 30분에 일이 끝나. 라고 했어요. 무려 1시간 반이나 더 늦게 끝나요. 그죠? 자, 폴 입장에서 얼마나 부럽겠어요. 자, 그랬더니 진아가 Ah bon? 아, 그래? 자, ah bon? 이란 말은 어머, 그렇게 늦게 끝나니? 이런 의미가 담겨 있어요. 그죠? Tu dînes à quelle heure? 넌 그러면 저녁은 도대체 몇 시에 먹니? 라고 물었어요. 그죠? Tu dînes à quelle heure? 우리 dîner 저녁 먹다라는 동사였어요. 일군 동사, 여러분. 자, 그랬더니 폴이 en général, 자, en général 같은 경우에는 우리 일반적으로 평소에 보통 말이야 이런 표현이 됩니다. 괜찮으시죠? En général, je dîne à 20h15. 나는 일반적으로 저녁 8시 15분에 저녁을 먹어 라고 했어요. Et toi? 너는? 라고 물었어요. 자, 그랬더니 진아가 En général, je dîne à 18h30. 나는 평소에 말이야 저녁을 6시 반에 먹어. Voilà. 자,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요. 이거는 뭐 퇴근 시간에 따라서 저녁 먹는 상황이 우리 바뀔 수도 있지만 우리는 저녁을 한국 문화에서는요. 저녁을 좀 일찍 먹는 편인 것 같아요. 우리는 보통 6시 반, 7시 저녁 먹는 시간대인데요. 프랑스에서는 그렇게 6시, 오후 6시, 저녁 6시면은 좀 이른 시간이라 생각을 해요. 프랑스 사람들은 보통 8시, 8시 반, 늦으면 9시, 그죠? 그렇게 저녁을 먹는 경향이 있어서요. 그 시간대가 확실히 좀 다른 편인 것 같아요. Voilà, voilà. 그리고 우리나라는 저녁을 평소에 점심 때 먹던 것처럼 이제 저녁을 먹는다면요. 특별히 내가 다이어트를 하지 않는 이상은 그냥 먹는 거 보통 밥이랑 뭐 국이랑 반찬이랑 먹는다면 프랑스 사람들은요. 확실하게 일반적으로 저녁을 가볍게 먹는 경향이 있어요. 그냥 야채 수프에 바게트 정도? 네네. 그렇게 먹는다는 거. 물론 밖에서 이제 뭐 식사 모임에 있어서 저녁을 먹을 때는 또 상황이 달라요. 그때는 맛있는 식사와 와인과 좀 다른 분위기인데 가정에서 식사를 할 때는 저녁은 훨씬 더 간소하게 먹는다는 거. 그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Voilà. 자, 그래서 요점 정리 들어가면요. 우리 오늘 이군동사 배웠는데요. 여러분, 우리 이군동사 규칙동사였는데 어미 다시 한 번만 우리 복습해 볼까요? 자, 어떻게 됐을까요? E, S, E, S. 자, 여러분 따라 읽으면서 여러분 또 이번에 확실히 외우세요. 강의하면서 우리 외우기로 해요. E, S, E, S, E, T, E, S, S, O, N, S, E, S, S, E, Z, E, S, S, E, N, T 였어요, 여러분. 그죠? 뒤에 E, S, E, S, S, O, N, S, E, S, S, E, Z, E, S, S, E, N, T, E, N, T, pardon. 이 부분이 조금 더 좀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무슨 어미가 이렇게 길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그죠? 뭔가 어렵게 느껴지는 부분들을 하나하나씩 넘기다 보면은 어느 순간 또 우리가 중급의 문턱에 와 있어요, 여러분. 조금 힘을 내세요. 그래서 우리 그래도 규칙 동사인 게 어디예요? ES, ES, E, T, E, S, S, O, N, S, E, S, S, E, Z, E, S, S, E, N, T. 그죠, 여러분? 확실히 외우세요. 자, 그럼 우리 대표적 이군 동사 우리 finir 봤고요. 그래서 시간 표현, 그죠? 우리 숫자 플러스 우리 시간이라는 명사였어요. Heure 같이 와서 2 heures, 2시, 3 heures, 3시, 6 heures, 6시, 9 heures, 그죠? 우리 9 heures 같은 경우에는 자, 우리 그죠? neuf가 되는데 F는 연음될 때요. 우리 V가 발음이 났었어요. 그죠? 그래서 9 heures 이렇게 된다는 거. 발음 날 때 우리 연음되는 것도 여러분 한번 주의 깊게 한번 보세요. 그래서 몇 시니? 라는 표현은 그죠? Il est quelle heure, il est quelle heure 우리.
자, 그 다음에 우리 숫자, 그죠? à 플러스로 가면은 à 숫자, 그 다음에 이제 시간으로 가면 몇 시에 라는 표현이 되었어요. 그죠? Je finis le boulot à 18h. 나는 저녁 6시에 일이 마쳐. 그렇게 우리 표현할 수 있었죠. Je dîne, 난 저녁을 먹어. À 20h. 8시에 저녁을 먹어. 할 때도 마찬가지로 우리 뭐 몇 시에 라는 표현. 그 다음에 우리 시간 표현 숫자 우리 minute, 그죠? 쓸 때는 minute를 쓰지만은 우리 회화로 할 때는 분을 minute라는 표현까지는 쓰지 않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quinze heures, 자, quinze heures 같은 경우 우리 15시니까 오후 3시가 되겠죠. quinze heures 20, 3시 20분. quinze heures 35, 오후 3시 35분이 되어서요. minute는 붙이지 않습니다. 잘 붙이지 않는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시간 표현할 때 우리 그죠? 15분은 우리 quinze, 30분은 trente가 되었었는데요. 그 말고도 우리 4분의 1이라는 표현을 사용해서 et quart, 그죠? 혹은 et demi라는 표현이 있었어요. 그런 표현도 우리 잘 알아두면 좋겠죠. 그리고 주로 오전 시간대에 쓰면은 자연스러운 표현이라는 것도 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Voilà, voilà. 자, 그래서 오늘 우리 12, jour 12, 12강에서는 이군동사, 그 다음에 il est quelle heure 시간 묻는 표현, 그 다음에 il est 9 heures 우리 대답하는 거, 그 다음에 je dîne, je dîne à 예를 들면은 이번 다른 거 해볼까요? 19 heures, je dîne à 19 heures. 나는 19시, 그러니까 저녁 7시에 저녁을 먹어. 몇 시에 라는 표현으로서 우리 à 19 heures, à 15 heures 쓴다는 거 전치사 사용. 그 다음에 우리 숫자, 그죠? 우리 시간 분을 말할 때 15 minutes, et quart, 30 minutes, et demi 라는 표현들도 잘 기억하면 좋겠죠. Voilà. 그 다음에 우리 10분 전 moins 10, 그죠? 혹은 moins 5, 5분 전, 뭐 이런 표현들도 우리 학습했었죠. 자, voilà. 그래서 우리 실생활에 사용하는 표현들, 오늘 시간 표현들 잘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다시 한번 꼼꼼히 읽어보세요. Voilà, voilà. Très bien. 자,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Au revoir.